김시온, 김하온. 어이? 김시온? 야, 하온아, 이불에서 바나나 먹으면 어떡해, 임마. 시온이, 하온이 여기 보세요. 아, 형아 과자 준 거야? 안녕. 여기 안녕해봐, 안녕. <laughs>
걸어가세요.
여기야, 여기.
구워 먹는 게 훨씬 맛있을 거라. 기다리세요. 하온이 거야.
<laughs>
하온이 들고 오세요. 하온아.
하온이 여기 보세요.
딸.
하온이 여기 보세요.
딸램.
유준아.
다 좋아.
야, 이거 안 돼. 카페 안 돼.
이게 목말라? 물 마실래?
엄마 이거 비유봐.
삼촌 이거 노래 그걸로 동영상 찍어가지고 아빠 핸드폰으로 보내놔야 해요.
음.
왜냐면 제가 좋아하는 노래예요. 이게 이거 이거는요? 이렇게 팍! 가져가지 마. 내가 여기에
이거는 거의 그냥 이제 요런 거, 막 그냥 이런 플라스틱 그냥 막 화분 있죠. 이런 거는 그냥 제가.
나도 먹어볼게. 나도 먹어.
응, 하온이도 해줄게요.
빨리 손 앞에.
청아, 하원이 옆에 앉아?
응.
불을
내가 너무 세다고 했지?
아니, 또 구워 먹긴 좋잖아. <laughs> 일로 와봐, 우리 아빠 사진 보여줄게.
이게 뜨거워.
뜨거워, 호해야 돼. 하온아.
나 안 뜨거워.
알았어, 시원이는 안 뜨거워.
봐봐요, 봐봐요, 친구. 싹싹. 아빠 이것 좀 먹어봐.
그거 성류야, 빨대로 먹어.
나도 먹어볼래.
야, 끓으면 너무 많이 나온다.
커피야? 옛날 뿌요요.
음.
아빠 뿌요요. 포비 먼저 먹었어. 포비.